자, 오늘은 이제 제삼 과 하나님의 작정, 여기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그 십이 문에 보면은 하나님의 작정이란 무엇인가, 근데 하나님의 작정, 하나님의 작정이란 무엇인가, 이제 답은 하나님의 작정이란 그의 뜻에 경륜에 속한 지혜롭고 자유로우며 거룩한 행위로서 이에 의해 그는 영원전에 자신의 영광을 위해 조만간 앞으로 일어날 모든 것, 특히 천사와 인간에 대한 것을 불변하게 미리 정하셨다. 예. 그러니까 하나님의 작정은 뭐 하나님의 섭리라고 할 수도 있고, 예, 이 하나님의 작정 교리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성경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이 하나님의 작정을 이해하지 않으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 위해서 하신 모든 일, 예를 들면 구원이라든가 또 예정이라든가 선택이라든가 악인에 대한 심판이라든가 영원 전부터 하나님의 세우신 그 구속이라든가 그 다음에 언약, 약속을 이루시는 그 그런 것들을 하나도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 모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성경 에베소서 한번 잠깐 우리 성경을 좀 찾아볼까요? 관련 성경을 요건 좀 찾아볼 필요가 있어서요. 에베소서 일 장 사 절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을 먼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성경을 좀 이번에는 몇 구절 좀 찾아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분께서 창세전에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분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셨으며. 예. 자, 하나님의 택한 것. 여기 보면은, 어, 창세 전에, 그러니까 이 세상을 지으시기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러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 신자를, 성도들을 택한 거예요. 그러니까 에, 창세 후에 우리를 택한 게 아니라 창세 전에 택한 거예요. 전에. 그래서 이제 십일 절에 보면은 뭐가 나오냐면 십일 절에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것을 자신의 뜻대로 행하시는 그분의 의도대로 우리가 예정되어 그분 안에서 유업이 되었으니. 자, 여기 보니까 예정이죠. 예정이란 단어가 나오고, 그러니까 미리 정한 거예요. 언제? 창세 전에. 그리고 이제 또 중요한 것은 자신의 뜻대로, 이게 바로 작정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당신이 원하시는 대로 하는 거예요. 당신이 원하시는 대로 하는 거고, 당신이 원하는 대로 모든 걸 성취하고 이루고 계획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그래서 우리가 보통 하나님의 주권이다 하는 말이 바로 그 말. 그러니까 하나님 마음대로예요. 그러니까 인간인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조금 더 그 뭐 보태는 것도 없고 연관되는 것도 없고 하나님의 계획을 변경시킬 수 없어요. 예. 그리고 이제 어 우리는 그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하나님이 사람과 의논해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미 일방적으로 모든 걸 다 정해주시고 계획하시고 그것을 뭔가 순차적으로 그냥 하나님이 실행하시는 거예요. 실행. 실행하는 거예요. 성경 어디를 봐도 하나님과 하나님이 사람하고 의논해가지고 일을 벌이는 건 없죠. 하나도 없잖아요. 다만 이건 있어요. 이제 모세가 이제 만약에 이제 모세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도 말을 안 듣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이 백성을 다 그냥 어? 없애버리고 모세 너를 통해서 내가 다시 새로운 민족을 일으키겠다 하니까 그때 그 모세가 하나님께 탄원했어요. 탄원. 탄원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뭐 하나냐? 그, 그 요나서 보면은, 요나서 보면은 하나님께서 그 니느웨를 원래 멸망시키려고 이제 하나님 계획했는데 그 요나가 하나님께서 니느웨 가서 빨리 가서 너, 너희들 계속 이런 식으로 죄 지으면 멸망시킬 거다 하고 회개하라고 했어요. 근데 노, 요나는 이제 그게 싫었던 거예요. 왜 싫었냐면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저 니느웨 백성들이 회개하면 그 내리시려고 했던 심판을 안 내릴 걸 너무 잘하니까. 근데 니느웨 입장에서는 그 니느웨 백성들은 너무나 포악하고 사악하고 정말 유대 백성들의 철천지 원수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나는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도망간 거예요. 그래서 가서 자기가 회개 메시지를 전할 때 저들이 회개하면 분명히 하나님은 자비로우시고 노하기를 더시하는 분이기 때문에 그 내리시려고 하는 심판을 안 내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래서 요나가 도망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묘한 게 있어요. 요거는 묘하다는 표현보단 우리가 그 뜻을 알 수가 없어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뭔가 하시겠다고 했는데 우리가 또 탄원을 하면 하나님이 돌이키세요. 성경에 그, 그런 내용이 많아요. 구약 성경에. 그러니까 이걸 뭘 알 수 있냐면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계획을 즉흥적으로 바꾸는 건 아니에요. 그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만세 전부터 하나님의 어떤 계획은 불변합니다. 다만 우리 사람 편에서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지를 우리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누군가가 선택받았다, 예정받았다, 구원받았다, 그거 몰라요. 그러나 우리는 그 사람이 구원받지 않았으면 기도해야 돼요. 탄원해야 돼요. 하나님, 저 사람을 꼭 구원해 주세요. 꼭 구원해 주세요. 그럼 성경은 분명히 구하는 자에게 주실 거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편에서는 무조건 구하는 거예요. 우리가 자꾸 사전에 아, 이거 하나님의 예정이고 선택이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해봐야 소용없어, 이런 생각 가지면 안 돼요.
그러니까 잘못된 그 칼빈주의자들은 불필요한 그 마치 자기가 하나님의 뜻을 완전히 아는 것처럼 행동하는데 그러면 안 돼. 우리가 하나님의 선택과 예정은 확실한 겁니다. 이건 명확한 거예요. 그러나 우리 편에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탄원하고 구해야 될 것을 다 해야 돼. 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 기도와 분명히 우리의 탄원을 분명히 응답하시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것을 믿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후에 나머지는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잘못하면 이제 그 하이퍼 칼비니즘에 사로잡히면은, 야, 하나님이 다 예정해 놓으셨고 구원, 아, 저, 하는데 굳이 뭐, 아, 굳이 뭐 저기 그 전도할 필요가 뭐가 있어? 선교할 필요가 뭐가 있어? 다 구원받을 놈은 구원받고 버릴 놈은 버리고 다 이런단 말이에요. 그게 하이퍼 칼비니즘이에요. 그게 안 돼요. 자, 지난주에 이제 우리 그 오후에 우리 선교사님이 설교 중에 어, 그걸 이해, 이해하셔야 돼요. 저는 우리 선교사님이 이제 그 선교, 여러분, 제가 이제 선교사들의 그 선교 책은 다 읽어봅니다. 제가 뭐 선교는 안 나가지만 선교에 그 저는 그런 은사는 없지만 선교사들이 현지 선교의 그 상황을 저는 선교사들의 그 책들을 다 읽어보면은 선교사들의 그 실상은 참 어려워요. 일단 이런 그 뭐 필리핀이나 그 이런 무슨 아프리카나 흔히 얘기해서 아직 저배, 저개발 또 뭐 이런 아마존 밸리나 이런 데 보면은 이 사람들이 우리처럼 이렇게 말 몇 마디에서 들을 사람이 아니에요. 지독하게 더럽게 말도 안 들어요. 변덕 심하고 아주 지독해요. 그러니까 선교사들이 아주 속을 끓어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을 상대하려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때 굉장히 단호해야 돼요. 단호해야 된다. 구원에 있어서도. 그러니까 지난 우리 선교사님의 설교 속에 이제 그 구원의 이제 그, 아, 보장성. 그러니까 우리는 어쨌든 성경은 한 번 구원받으면 영원한 구원이에요. 절대 하나님께서 구원을 취소하거나 우리가 죄를 졌거나 불순종하는 데서 구원을 다시 원래대로 우리를 또 생명의 책에서 지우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그러지는 않지만 한 가지 중요한 건 있습니다. 분명히 성경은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힘쓰라 그랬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구, 아, 하나님께서 또 나를 생명의 책에 지워버리실까 그런 의미가 아니라 우리가 구원받은 거에 대해서 주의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고 해서 네 마음대로 너 멋대로 하면 안 된다. 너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으로 어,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너는 너의 구원에 대해서 정말 진지하고 심각하게 대하지 너 멋대로 하면 안 된다.
바로 그 의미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오후에 이제 선교사님 말씀을 잘 좀 걸러 들으셔야 돼요. 저는 그 말씀이 선교지에서는 그 말씀이 유익해요. 왜냐하면 원주민들은 기독교 신앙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그 사람들은 백 번 얘기해도 정말 한 번 들을까 말까 하는 그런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더 힘들어요. 우리보다 훨씬 더, 더 미신적이고 더 그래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한테는 구원에 대해서 얘기할 때 칼빈주의 방식으로 얘기하면은 물론 이, 그런 식으로도 얘기할 수는 있지만, 그러나 그들이 자칫하면은 아 그래? 한번 구원받았어? 아 나 오늘 구원받았고 세례받았으니까 나 이제 또 교회 안 나올 거야. 나 선교사님 안 만날래. 그럴 위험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들한테 그 구원에 대한 그 어, 확실성, 안정성, 그것에 대한 주의성을 강조하기 위해서는 또 그렇게 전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감안하시고 들으시고, 중요한 것은 우리의 구원은 확정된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예정과 선택, 작정이라고 하는 것은 변함이 없어요. 그러니까 아까도 봤지만 우리 편에서 볼 때는 야, 하나님께서 마음을 돌이키시네. 아, 우리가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돌이키시네. 근데 그건 우리가 보는 관점이에요. 더 궁극적으로 영원 전에는 하나님께서 이미 확정된 겁니다. 다만 우리 편에서는 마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온 힘을 기울여서 하나님 마음을 돌리겠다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작정을 바르게 대하는 태도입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자칫 잘못 이해가, 아, 구원에 대해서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왜 자꾸 왜 이신칭의에 대한 그 의문점이 왜 자꾸 지금 문제가 되냐면, 아니 보니까 그래 난 구원 받았어 이제 됐어, 그것으로 끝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구원이라고 하는 게 얼마나 이게 무겁고 중대한지를 모르고 가볍게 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한테 차라리 알미니안주의가 더 나아요. 차라리 너 그딴 식으로 그렇게 계속했다가 너 하나님께서 너, 너 구원 취소해. 어떻게 보면 그딴, 그런 사람한테 그렇게 하는 게 더 나았어요. 예. 왜냐하면 그들이 너무 그 자신의 구원에 대해서 함부로 여기니까. 그러니까 애초부터 이제 가르칠 때 우리의 구원의 확신과 안전성에 대해 가르치면서 단 하나, 구원받은 자는 자신의 구원에 대한 확신과 안전성을 믿되 항상 자신의 구원을 이루라. 그러니까 뭐야? 늘 자기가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택함받은 사람으로서 늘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을 지켜야 된다. 스스로 힘써야 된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잘 이해가 안 되니까 어, 왜 자꾸 그 이신칭의에 대한 그 잘못된 그, 이제는 여러분 그 이신칭의 문제가 지금 자꾸 심각해. 이제 앞으로 더 지나가면 제가 볼 때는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에 대해서 이제 행위가 들어갈 거예요. 틀림없습니다. 지금 돌아가는 상황을 보면은. 근데 엄밀히 얘기해서 구원은 하나님의 선택과 작정 속에 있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의 구원은 영원히 완전히 보장되는 겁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아 이제 나는 구원받았으니까 이제 나는 뭐 그냥 이제 안심, 뭐 안전한, 난 이제 안전하니까 그렇다고 해서 영적으로 느슨해지거나 자신의 육신의 정욕대로 살거나 불순종하거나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애초부터 구원받은 사람, 진짜 구원받은 사람은 절대 그렇게 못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히브리서도 한번 비침을 받고 그 구절도 그렇습니다. 그 구절도 우리가 이걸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청교도들이나 그 그러니까 제대로 된 신학을 가르친 옛날 신학자들의 글을 보면은 그들이 주장하는 건 그거예요. 자연인이라도, 즉 거듭나지 못하고 중생하지 못한 사람도 성령의 일시적인 은사와 감화, 감동을 받을 수 있다고 여겨요. 네. 그래서 그들의 양심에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이 존재하시는구나라는 걸 깨우침을 받는데 거기서 딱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 그 시, 마술사 시몬 있죠. 그가 분명히 하나님의 살아계심, 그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서도 그는 어때요? 진정으로 회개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어, 바울이 그를 저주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 절대 구원에 대해서 가볍게 여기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저는 신학적으로 알미니안 교리가 왜, 아, 왜 알미니안 교리가 저렇게 생겨가지고 이렇게, 근데 우리가 청교도들도 두 부류가 있어요. 칼빈주의 청교도 있고 알미니안 청교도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사람, 두 그 청교도들의 책을 읽어보면은 어떻게 보면 보완이 돼요. 보완이 돼요. 알미니안주의, 알미니안주의자들이 보면은 아, 그래. 내가 하나님 앞에 내가 잘해야지, 온전해야지, 열심을 내야지, 내 구원을 위해서 힘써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순종해야지, 계명을 따라 살아야지, 거룩해야지, 이런 마음이 드는데, 칼빈주의자들의 글을 읽어보면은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이루신 모든 거에 대해서 이제 아, 나는 그분에게 맡기고 그분에게 전적으로 의지하면 되겠구나 하는 또 한편의 평안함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에, 하나님께서 왜 휘필드만 위대하게 쓴 것이 아니라 요한 웨슬레도 위대하게 썼어요. 그건 다 하나님의 섭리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한 것 가운데서, 바른 교리 가운데서 예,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은 그럼 되는 거예요. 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작정이라고 하는 그래요. 하나님은 어, 인간의 영원한, 즉 하여튼 분명해요. 하여튼 지나놓고 보면 어쨌든 하나님의 예정과 섭리와 뜻이에요. 근데 이건, 이거는 이게 기본적인 전제고, 또 하나는 절대 우리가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죄를 지면 안 됩니다.
그러면 분명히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징벌이 있어요. 징벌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그 징벌조차도 하나님의 선택과 예정 가운데 속했느냐? 그렇다고 봐야 돼요. 그렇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걸 이미 다 아시고 섭리하시고 예정하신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계명과 명령을 주실 때는 그거를 우리가 따라야 될 의무가 있어요. 책임이 있단 말이에요. 뭐 내가 이렇게 해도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예정하셨는데 뭐 별일 있겠어? 그런 마음을 갖지 않게 된답니다. 참된 성도는 그런 마음을 갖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의 인생의 모든 일도 그래요. 절대 우리 성도들은 어떤 뭐 즉흥적으로 어 어떤 뭐 내가 이렇게 해서 저렇게 해서 그거 이전에 분명히 하나님은 내 모든 삶 속에 어떠한 것을 예정하셨다. 분명히 하나님이 어떤 무언가를 계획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그걸 믿으십시오. 예. 근데 현대신학은요, 이제 하나님도 인간의 미래와 인간의 장래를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도 그때그때 결정한다. 이게 또 이제 그 현대신학으로 많이 또 들어와 있어요. 또 그걸 믿는 사람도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그런 믿음을 갖게 되면은 불안해요. 믿음이 안 생겨요. 내가 하나님 믿어도 어떤 보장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도 조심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이 작정 뭡니까? 어, 그의 뜻에 경륜에 속한 지혜롭고 자유로우며 거룩한 행위로서. 그러니까 하나님은 누구에게 예속받는 것도 아니고 누구의 명령을 듣는 것도 아니고 누구하고 의논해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그 지혜와 그분의 그 거룩한 행위와 뜻으로 결정하는 거예요. 결정하고 그 결정을 그대로 그대로 어때요? 역사 속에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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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내는 것입니다. 근데 그 중에 이제 우리의 구원, 우리의 구원은 분명히 우리의 구원은 선택과 예정입니다. 선택과 예정이에요. 이건 불변이에요, 불변. 그러니까 하나님이 창세전에 선택과 예정을 했기 때문에 이건 변함이 없는 것이에요. 어떤 일에서 변함이 없어요. 그러니까 참된 성도들은 하나님이 자기를 선택하고 예정하신 것에 대한 감사와 함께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선택하시고 예정한 것으로 인한 어때요? 감사와 영광, 또 더 내 믿음을 온전히 하겠다고 하는 그런 거룩한 결심, 그런 결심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 여러분 칼빈주의나 개혁주의가 인간을 방종하게 하지 않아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해가지고 아 이제는 아무렇게 해도 되나? 아니죠. 그럴 수 없어요. 그러니까 야고보서를 읽어보면 나옵니다. 야고보서는 이미 그때에도 벌써 그런 이상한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래, 어, 그러면 나는 행위로서 내 믿음을 보이겠으니까 너는 네 믿음을 한번 나타내 보여봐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참 오랜도록 오랜도록 우리 교회 안에서 있는 논쟁이지만서도 구원은 믿음으로 받습니다. 구원은 믿음으로 받아요. 그런데 구원받은 자는 반드시 그 행위로 그 구원에 대한 구원받은 자로서 열매를 맺게 돼 있어요. 맺게 돼 있습니다. 이게 이게 정석이에요. 이게 정석이에요. 근데 자칫하다가 어 요즘 그 톱나이트의 그 잘못된 그 믿음관으로 해가 그 그거로 따지기 시작하면은 아, 믿음만으로가 아니라 우리 행위로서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된다. 굉장히 교묘하게 교묘하게 그 오해를 불러일으킬 만한 그런 교리가 지금 많이 틈타 있는 거죠. 여러분 어떤 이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내 구원은 하나님의 선택과 예정과 작정 가운데 있다. 이건 흔들림 없는 변함없는 하나님의 영원전의 계획이다라는 거, 그분이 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확신을 가지고 우리의 구원에 대해 의심하지 말고, 또 우리가 구원받은 자면은 분명히 구원받은 자로서 나는 어떠한 열매가 있는가 스스로 자기를 돌아봐야 돼. 내가 구원받았는데 구원받은 자로서 열매가 없다. 그럼 구원받지 못한 거예요. 구원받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실로 회개하고 어, 주 앞에 내, 내가 죄인인 것을 고백하고 깨달음으로 우리의 구원을 주님께서 이루어 주소서라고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나 에베소서 성경 전체를 봐도 이 하나님께서는 영원전에 자신의 영광을 위해 조만간 앞으로 일어날 모든 것, 특히 천사와 인간에 대한 것. 예, 여러분 우리가 왜 에덴 동산에서 왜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서 마귀가 뱀이 들어올 것을 몰랐을까? 분명히 아셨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천사가 타락하는 것도 하나님의 예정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러나 또 한편으로 우리는 조심해야 될 게, 내가 죄를 진 게 그럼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에게 책임 전가를 할 수도 없어요. 그건 또, 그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옥에 간 사람은 자기 때문에 지옥에 간 것이지 하나님이 또 너를 지옥에 밀어넣었다고 할 수도 없습니다. 이 하나님의 작정의 교리는 참 굉장히 광대하고 심오합니다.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것은, 아, 하나님은 만세전에 이 세상과 인간과 심지어 천사까지도 이 세상의 시초와 종말까지도 하나님이 다 정해놓으셨구나. 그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의지를 통해서 나타나는구나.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 피조물들에게 주신, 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어떤 요구를 하셨을 때 우리는 어때요? 그걸 무조건 순종해야 될 책임이 있어요. 예, 그게 하나님의 섭리니 예정인지 몰라도 돼요. 일단 나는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따라야 될 책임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의무를 따르지 않았을 때 하나님은 반드시 거기에 대한 대가와 징벌을 내리시는 겁니다.
자, 이 하나님의 작정 교리는 계속해서 이제 앞으로 이제 하나하나 또 자세하게 이제 해볼 텐데, 이 하나님의 작정 교리를 잘 이해하고 있으면은 우리가, 우리 믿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인생에 많은 의문들이 풀립니다. 많은 것들이 풀리고 이해하게 되고 또 앞에 있는 일들이 어느 정도 예측이 되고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 작정 교리를 이제 이 삼과에 오늘부터 들어갔으니까 잘 우리가 이제 공부하시면서, 중요한 것은 어쨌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고 긍휼을 구하고 자비를 구하고 그렇게 하세요. 그건 꼭 그렇게 하세요. 그게 우리가 해야 될 거예요. 나머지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니까 우리가 알 필요도 없고 관여할 수도 없어요. 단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것은 기도하고 순종해야 될 것은 순종하고, 불순종하지, 그러니까 순종, 불순종하는 일은 또 없어야 되고, 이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이에요. 그러니까 요걸 잘하라는 얘기예요. 요걸 잘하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작정교리를 배우면 배울수록 우리는 아, 내가 해야 될 일은 이거구나. 아, 내가 해야 될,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해야 될 것은 내가 잘 해야 되겠구나. 그런 마음이 들고, 또 나머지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하나 이렇게 이루어지는 걸 우리가 믿음으로 볼 수도 있고 체험할 수도 있고 그런 것입니다. 예.